오늘 어떻게 자지 안 땡겨? <laughs> 너 어제 자지 먹는 거 보니까 자지 되게 좋아하던데? 한잔 할까요? 한잔 하자. 시골 처자 오늘 거사 치르겠네. 아, 뭐. 아, 제가 잘 한번 달고 보겠습니다.
응? 근데 소주잔에 먹는 묘미도 괜찮은데? <laughs> 나름 괜찮아.
<laughs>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어.
어우, 야, 속이 따뜻해지면서.
응.
유주담 취기 올라주는데, 아, 그 정도는 아닐 거야.
전요, 첫 번째, 취하면 빨개져. 티가 날 정도.
그래, 이 친구 말로 뭐 이렇게 술을 못 마신다고 하지, 옛날에 클럽에서 내가 봤을 때 꽤 마셨던 친구예요. 클럽의 그런 역사 춤 흐름을 다 알더라고요. 그럼 그 시대 동안 다 다녔다는 거 아니야, 그지?
아니야, 한 3년을 빡시게 다녔지.
아하하.
<laughs> 3년을 한 빡시게 놀고.
잠, 네가 지금 28살이잖아.
응.
몇 살부터 몇 살까지 3년?
19, 20, 20.
<laughs>
내가 좀 빨리 놀았어.
그럼 넌 19살 때부터 놀았어?
응.
18살까지는 뭐 했어, 그러면?
18살까지는 열심히 연극했지.
연극?
응. 근데 연극영화과 출신이니까. 연기 활동을 했지, 연기.
어. 근데 왜 19살부터 놀았어?
모델 일도 하고. 19살부터?
응.
아, 그때부터 이제 20살 되기 직전이니까 약간 놀고 싶은 거지.
어, 어.
원래 그런 거 있잖아.
어.
하지 말라고 할 때 더 하고 싶고, 막 미성년자 할 때 막 더 놀고 싶고, 약간 막 그런 거꾸로, 약간 뭔가 이렇게 하고 싶을 때 있잖아.
어, 어. 어. 어.
그런 거지.
어.
근데 나는 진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난 술 먹고 사고 친 적은 없어.
음. 음. 아, 그럼 다 맨정신에 친 사고야? <laughs>
아, 맨정신도 아니고, 그냥 뭐,
어, 맨정신도 아니었어? 그럼 뭐.
<laughs>
<laughs>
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술에 취하지도 않고 맨정신도 아니다. 그건 뭐지? 뭐 약을.
아니, 예?
<laughs>
저 큰일 나요.
배우상이시긴 하다고요? 아, 배우상? 느낌 있어.
배우?
느낌 있어. 아, 근데 배우상보다는 훨씬 더 그 BJ상이지.
아, 맞지?
어, 그럼.
BJ인데.
BJ 해야지.
응. 지금 BJ인데. 응.
딴 생각하지 말고.
어, 딴 생각하면 안 돼.
<laughs> 사고를 치긴 했으나 난 사고로 생각 안 한다 입니까? 아.
아니야, 사고 친 적은 없어. 내가 진짜 항상 나는 술을 안 먹으니까 친구들이 사고 치잖아.
어. 잠깐만, 네가 말한 친구들이 사고는 어떤 사고야?
술 먹고 사고 치는 거.
그러니까 그게 어떤 사고였는데? 어.
길바닥에서 자고 막 싸우고 똥 싸고.
어. 어? <laughs>
아, 진짜 별의별 애들 다 있었어. 그래서 나는 왜 맨정신이니까 그 이제 취한 거를 다 봤어.
너는 왜 맨정신이야?
근데 아니 더 웃긴 거 뭐냐면 애들이 취한 걸 하도 많이 봤잖아.
어, 어,
근데 갑자기 학교에서 그러는 거야. 취한 척 연기를 해보래.
어, 어.
미친년처럼. 난 정말 잘했지. <laughs>
<laughs> 어, 그걸 맨날 봤으니까.
그치?
어,
나는 항상 맨정신이야. 그러니까 술을 별로 안 좋아했어. 그리고 이제 알코올 향이 싫고.
어. 그럼 언제부터 알코올 향이 좋아졌어? 음, 음,
언제부터이기보다는 이렇게 한 잔 한 잔 먹으면서 약간 뭔가 그 분위기 살짝 내고 싶은데 살짝 알딸딸함을 느끼고 싶을 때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 약간 알딸딸한 느낌이 좋은 거?
아, 그게 언제부터였어?
그러니까 얼마 안 됐지.
얼마 안 됐다고?
응.
비제이 하면서?
어, BJ 하면서였던 거기도 해.
어,
왜냐면 BJ 하면서 술을 좀 먹었으니까.
음, 음,
이제 시청자와 이제 같이 마시면서.
어. 유주다님 학교 어디 나오셨나요? 저 얘기해줘도 돼?
응, 서공이에요.
어, 그게 뭐야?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서울 공연예술고등학교? 아,
유명한 사람들이 많아서.
아, 그래?
응.
누구누구 있어? 제일 유명한.
수지?
오, 진짜?
엑소?
아, 수지랑 엑소도 거기.
이아이? 되게 많아. 엄청 많아.
어, 진짜?
해리. 내 시대에 딱 그 나이 때는 그렇게 있고 되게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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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많아. 그리고 오빠가 생각하는 그 유명한 걸그룹들은 다 거기야.
음, 음. 어, 진짜? 신기하네. 어, 얘 지금 목소리 약간 좀, 어?
왜? 응?
<laughs> 목소리가 약간 좀 젖은 목소리인데?
아직 안 젖었어.
좋아.
적기 일보 직전인데 아직 아니야.
아, 얼마든지 젖어.
짠!
여러분, 짠! 아, 이 와인 맛있다, 이거.
응.
와인 이름이요? 이게 뭐였더라? 알려드릴게요.
샤또 파라디 카세이유.
야, 굴리지 말고 그냥 이게.
잠시만요. 샤토 파라디 카세이유.
그냥 너 개그 전공했어?
응? 왜요?
너 혹시 뭐 개그우먼 이런 거 생각?
아니요.
너 걸그룹 이런 거 아니고 그냥 개그였지, 너.
왜요, 왜요, 왜요?
어?
음. 각을 안 한 게 다행이다.
<laughs>
각을 하는 줄 알았대.
이게 와인 맛을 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일단 와인을 좀 넣고. 아니지, 아니지. <laughs> 바로 삼키면 무슨 맛을 보니? 삼키고 나서 공기를 쉬면 그거 뭐 하는 거니 그거. 이렇게 넣고.
응, 응.
개인기? 아, 이 정도 건 개인기 안 되지. 와인 마시는 법이 아니라 차 마시는 법이냐. 차 마시는 법은 이거보다 사운드 더 커요.
어떻게 하는데?
<laughs> 이건 마실 때는 그냥 이렇게 마셔서 입에 넣고 이렇게 하잖아.
이분 걸. <laughs> 예.
근데 차는 마실 때부터 사운드를 내야 돼.
어떻게?
아. 진실 게임이요? 근데 진실 게임 할 줄 몰라요. 나 오징어 게임밖에 할 줄 몰라요.
그러면 오빠 그거 보면서 제일 명장면이 뭐였어?
응?
보면 제일 명장면.
보면 제 명장면?
응. 기억에 탁 남는 거.
한민혜랑 그 깡패 남자 화장실 베드신. <laughs> 아, 씨발 존나 더러운데.
아,
아, 존나 흥분돼.
<laughs> 아, 근데 좀 야해, 너무 야하더라. 어, 연기 너무 잘하지.
아, 근데 진짜 근데 왜 그걸 보면서 두 분 다 그렇게 막 미남 미녀가 아니잖아.
응. 응,
근데 거기서 그 씬을 찍는데 존나 흥분되는 거야.
응.
어, 씨발.
연기를 너무 잘하지.
나 손 내 바지 안으로 들어갈 뻔했어. 아, 나 진짜. 아, 겨우겨우 참았어. 아.
그거 다시 돌려봤어, 안 봤어?
어? 아, 다시 돌려보진 않았어.
다시 돌려, 아, 다시 돌려보자.
다시 돌려봤다가는 아, 그날 힘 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근데 나는 명장면 딱 그거. 뽑기 했는데
음.
혓바닥으로 이렇게 해서 <laughs> 이거 하잖아.
아,
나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이정재가 이정재가 진짜 월드스타 이정재가 거기서 요거 들고 <laughs>
어, 진짜. 무릎 꿇고 두 손을 모아. 아니야, 이게 포인트야. 무릎 딱 꿇고.
어, 어.
이게 포인트야.
<laughs>
각도가. 이게.
이정재가 아,
아, 나 진짜 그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나.
아 근데 내가 제일 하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요즘 뭐 코로나 시기도 시기지만 요즘 뭐 캠핑 이런 것도 되게 핫하고 한데 그냥 진짜 난 그거 해보고 싶어.
응, 응,
아, 난 아직 그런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차를 사.
응,
차를 사, 좀 큰 차를 사서 차 뒤에 내가 진짜 모든 내가 필요한 뭐 이런 짐들을 다 싣고 그 차를 몰고 이 대한민국을 그냥 떠나는 거야.
응. 아니, 오빠, 나도 이거를 내가 알고, 내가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면허 자르려고 하는 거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아, 지금 좀 어이가 없잖아.
아, 얘 진짜. 아, 야, 너무 티나. 그러지 마.
아니, 나는 그래서 작은 차 살 거야. 쬐끄만 차. 나 그거 한다고 방송에서 얘기했어. 어떻게 따라해.
얘가 제 방송을 다 챙겨봤어요.
아, 뭔 소리야.
다 챙겨보고.
무슨, 말도 안 돼. 저도, 어?
여러분들, DP 시리즈 다 봤어, 여자애가.
아, 그건 재밌어서 본 거고.
아, 그럼 다른 건 다 봤다는 거야.
아, 다른 건 안 봤어. 내가 모르는 막 경제적인 건 절대 안 봤어.
나 진짜 가고 싶은 나라 생겼다.
뭐 쿠바.
쿠바. 나 진짜 가고 싶은 나라. 갑자기 아까 전에 그 물어봤었잖아. 어디 가고 싶냐고. 갑자기 생각났어. 쿠바. 그 올드 카 막 이런 거 있지. 그 약간 진짜 완전 유니크의 유니크가 쿠바잖아.
아, 아,
맞아. 쿠바의 그 남자친구 그 드라마 그에서 나오기도 했었어.
음, 음,
근데 그러니까 약간 그 느낌을 내가 좋아하는 게 아까도 말했다시피 난 완전 그 옛날 감성이 좋아.
음,
뭔가 이제 손 안 탄 느낌.
음, 아, 음,
이태원에서 노는 거 좋아했다거나 그러니까 외국 언니들이랑 노는 게 좋아. 그 외국 언니들만의 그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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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뭔가 느낌이. 그게 너무 좋고 자유롭고 거의 가면 나는 그냥 놀았을 때도 그때 당시에 막 외국 언니들이랑 많이 놀았어.
음. 야, 너 이태원에서 그렇게 놀았으면 외국 남자 한 번 안 사귀어봤어?
대시를 하려고 하는데 대화가 돼야 뭐가 되지.
그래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손짓 발짓, 어, 어, 어,
대화가 안 되니까. 아, 근데 따라다니는 애가 있었어. 흑인 애였어. 아, 흑인 애가 나를 좋아하더라. 근데 좀 이렇게 몇 명 좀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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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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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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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 흑인 애들이 약간 딱 느낌도 진짜 몸이 엄청 커. 그냥. 근데 그러니까 외국인 그 흑인 친구들은 그 제스처가 약간 섹시했어. 약간 막 진짜 막 이렇게 막 만지거든. 막 진짜 막 되게 막 야하게 만져. 근데 뭐지? 근데 뭐라고 막 달콤한 말을 귀에다 막 뭐라 뭐라 씹으려.
어, 어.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는 거야. 그래서 나 이랬지.
그래도 못 알아들어도 그 분위기에 취해서 뭔가 이렇게, 어, 어.
오케이. 나는 이랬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러면 그냥.
아, 근데 호기심도 없었어? 왜 이런 얘기가 있잖아. 흑인한테 한번 이렇게 넘어간 여자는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응, 응.
그런 진짜 어마어마한 전설들이 있잖아.
아, 내 친구들은 외국인만 만나는 애 있어.
어. <laughs>
<laughs> 진짜 외국인 애만 만나는 애 있어.
아, 그 친구들이 이제 다시 못 돌아오는 거지.
응, 그러니까 흑인만 만나는 애도 있고 백인만 만나는 애도 있는데, 근데 이제 백인 만나는 애는 그 백인들만의 그 특유의 그 향이 있단 말이야.
음. 어. 아, 못 돌아오지, 못 돌아와. 어.
오빠 알지?
알아, 알아. 아, 너무 잘 알지, 너무 잘 알지.
그 백인들만 특유의 향이 있어.
그거 적응 못하면 절대 못 만나고, 근데 그게 좋아하면 그 끝나는 거야.
그게 좋대.
그냥 그 사람들밖에 못 만나.
걔는, 걔는 그게 좋대.
아, 그럼 끝났네. 게임 끝났어.
그 향이 너무 좋대.
어, 어.
자기는 그,
그러니까 그게 무슨 냄새냐면 약간 양파 발라놓은 그런 냄새. 그냥 그걸 역하게 느끼면 약간 좀 썩은 치즈 같은 냄새 같기도 하고 막 양파 냄새 같기도 하고.
음, 음,
근데 그건 절대 이제 적응을 못 하거든. 적응 못 하면 그런 사람 못 만나는 거고. 근데 그걸 적응하면 그 냄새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음.
근데 그 냄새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건 진짜 완전 그냥 뭐 완전 그냥 천상의 문인 거지.
그 안 씻는 문화가 완전 다르잖아.
어, 완전 달라.
씻는 문화가 다르고 우리나라가 좀 특이하게 많이 씻지.
어. 아, 근데 난 이게 또 훨씬 좋다고.
근데 난 이게 맞다고 생각해.
어, 맞아, 맞아. 어, 어.
중국도 있잖아, 오빠?
나 그거 들었던 적 있는데 이거 맞아?
어.
뭐 머리를 묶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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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 머리를 올린다. 모자를 쓴다. 그게 이게 날짜별로 있다라고 나 듣고 있는데 그거 맞아?
아, 아, 그러니까 그건 다 좀 어느 정도 과장된 거야.
그거 뭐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중국도 정확히 얘기하자면 옛날에는 중국도 이제 잘 못 살고 돈도 없고 하니까 못 살고 돈도 못 없고 한데 그렇게 깨끗하게 막 치장할 시간이 어디 있어.
응, 응, 응,
그러다 보니 막 일주일에 한 번씩 씻게 되고 막 2주일에 한 번씩 씻게 되고 막 그런 애들 되게 많았어. 내가 중국 가서 학교 다닐 때도 월요일이 반의 향기가 제일 좋아.
응, 응. 응.
주말에 다 씻었으니까. 화요일 아 뭐 오케이.
아, 오케이.
근데 수요일 날 가면 뭔가 어디 여기저기서 확 지나갈 때 뭔가 꼬릿꼬릿한 냄새가 막 지나가고 이래. 목요일은 그 냄새가 좀 더 심해지면서 금요일이 절정을 달해. 와, 막 금요일 반에 못 들어가 막. 와 씨발. 그리고 막 금요일 날 되면 어떤 애들은 진짜 머리에 무슨 약간 진짜 젤을 한 통 발랐듯이 반짝반짝해 머리가 막 이렇게 막 <laughs> 자연 젤이야. 뭐 진짜 와. 그러다가 이제 집에 주말에 들어가고 그러다가 이제 또 월요일 나오면 월요일에는 또 세제 냄새들.
또, 냄새 주고.
세제 냄새, 비누 냄새 뭐 이런 것들.
음,
근데 중국은 그런 거고 이제 뭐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씻는데 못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여건이 안 되니까 잘 못 씻을 수 있어. 근데 방금 이 친구가 말한 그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유럽의 백인 친구들이 그 안 씻는 문화는 아 그건 진짜 약간 좀 심각한 게 제가 옛날에 어쩌다가 백인 여자를 한 번 만났을 때가 있어요. 백인 여자를 그냥 잠깐 만났는데 그냥 잠깐 만났는데 그냥 진짜 와 완전 그냥 생각하는 것 자체도 다르고 막 너무 다른 거야. 근데 뭐 이렇게 어쩌다가 이제 이렇게 키스를 하게 되는데 뭐 키스를 하다 보면 뭐 이렇게 또 뭐 진도를 나가다 보면 이렇게 뭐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이제 목에 이렇게 뽀뽀를 하고 키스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진짜 뻥 안 치고요. 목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딱 뗐는데 뭐 이렇게 묻어져 나와.
뭐가 묻어나온다고?
뭐 묻어져 막 때야 때.
목에? 오?
이렇게 딱 쓱 미니까 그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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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국수가 나와. 진짜예요, 리얼입니다.
진짜로?
진짜. 왜냐면 그 친구들은 때를 미는 문화 자체가 없잖아. 때 안 밀잖아. 그래가지고 그때 딱 와, 이 정도 문화 차이면 이건 못 만나겠다. 그날 이후로 좀 이렇게 이제 우리 좀 안 만나는 게 좋겠다.
응. 오빠는 근데 외국인을 몇 명 만나봤어?
아, 안 세봤는데. 그냥 난 뭐 해외 생활도 많이 하고 그리고 약간 좀 또 한동안 내가 영어는 원래 진짜 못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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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영어를 못했었는데 영어는 내가 독학을 했어.
응,
영어를 독학했는데 그래가지고 영어 독학한 걸 내 이 영어를 얼마나 잘하냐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태원을 나갔었지.
응,
이태원 나가가지고 이태원에서 뭐 외국인들하고 이렇게 영어를 막 쓰다 보니까 막 내가 영어가 되고 이런 게 너무 신기한 거야.
응, 응, 응.
그러다가 또 이런 거 있어. 언어 배우는데 제일 좋은 거는 그 나라 사람들, 그 언어를 쓰는 사람이랑 연애를 하는 거다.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막 영어를 쓰게 되고 뭐 이렇게 뭐 두루두루 만났었는데 뭐 유럽, 미국 뭐 이렇게 여러 나라 사람들을 뭐 만나봤어. 근데 막 깊은 만남은 아니고 약간 좀 이렇게 썸 정도?
응, 응, 응.
근데 결국은 다 이거야. 와, 이건 진짜 문화 차이 때문에 못 만난다.
그래도 뭐가 됐건 한국 사람이다.
한국 사람은 결국 한국 사람 만나는 게 최고야.
언어는 침대 위에서 배우는 거라는데.
아니, 언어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이게 언어는요 오감을 이용해서 배우는 거예요.
음.
입만 나불거린다고 언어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오감을 다 이용해서 배우는 게 언어인데 그 오감을 이용하기 제일 좋은 건 감정 교류야.
아, 근데 난 이 얘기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외국 가서 이제 막 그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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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유학을 가거나 할 때 막 한국 사람들은 거의 막 학원에 다니고 <laughs> 유학 준비를 하잖아. 그게 아니라 그냥 그 나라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 나라에 가서 누구랑 연애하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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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빨라.
그게 제일 빠르다고. 어, 제일 빨리 배운다고.
음.
나도 외국 가서 연애해야 되나?
<laughs>
가능한가?
영어로 공부하고 싶은 거야?
어, 영어 해보고 싶지.
근데 물론 연애도 이게 공부 빠르지만 근데 네가 어느 정도 기초는 있어야 돼.
Thank you.
그 정도로 안 돼.
아, 필리핀어 좀 할 수 있어. 내가 이거 질문 줄게. 봐봐.
음,
한국말로 세워. 세워.
음,
외국말, 미국말로 스탑.
음.
필리핀 말로 뭐게?
모르지. 이거 어떻게 알아. 말해봐.
Para.
<laughs>
한국말로 세워. 그리고 필리핀 말로는 para. 영어로는 stop. Para <laughs> 세워. 스탑.
이상한 걸 배웠네.
아, 진짜야.
중국말로 너 머리 감았니? 어떻게 말하는지 알아?
응?
너 머리 감았니? 중국말로 너 머리 감았어? 你洗发了吗?
<laughs>
<laughs> 야, 왜 때려?
욕한 줄 알았어!
아니 아니야, 진짜야 진짜야. 너 머리 감았니? 你洗发了吗?
니시 팔로마.
你洗发了吗?
니시 팔로마.
你洗发了吗?
니시 팔로마. 그것도 있잖아. 니치 팔로마.
아, 그건 너 밥 먹었냐? 你吃饭了吗?
니슬 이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니시 팔로마.
어?
니시 팔로마.
뭐라 그러냐?
니시 팔로마.
아, 발음 좀 잘 해줘야 돼요.
니시 팔로마.
아, 치킨 알려주라고? 아, 중국의 치킨이 뭔지 알아? 치킨? 우리가 먹는 후라이드 치킨 뭐 이런 거 있잖아. 치킨을 중국말로 어떻게 하는지 알아? 炸鸡.
자지?
어, 炸鸡. 오늘 어떻게 炸鸡 안 땡겨? 어, 너 어제 炸鸡 먹는 거 보니까 炸鸡 되게 좋아하던데? 어, 오늘은 炸鸡 얘기를 안 하네. 어? 어, 교촌 炸鸡 별로였어? 그럼 다른 炸鸡로 바꿔볼까?
아, 눈물 나.
<laughs> 아니, 너무 좋아하는데? 음, 음.
자지.
炸鸡, 炸鸡.
네, 자지.
음. <laughs> 너 어떤 炸鸡 좋아해? <laughs> 너 어떤 炸鸡 좋아해? 어제 네가 먹었던 그 炸鸡가 무슨 炸鸡였지?
나 어제 먹은 거?
어. 아, 그 검은 炸鸡였나?
간,
간장, 간장. 어. <laughs> 아, 근데 그 BHC에서 그 새로운 거 나왔어. 그 빨간 자지. <laughs> 빨간 자지 그거 뭐지? 아, 레드콤보인가 그거? 어. 아, 씨, 빨간 자지 나왔어.
배 아프다고. 어, 나도. 저도 진짜 최고로 웃겼어. 나 배가 아파요, 지금. 너 자꾸 귀에서 맴도는데 어떡해?
자지는 역시 한국이지. 한국 자지가 제일 맛있어. 미국 자지 먹어봤어? 어, 너 독일 자지도 먹어봤니?
아, 적당히 하라고, 진짜! 아, 뭐, 진짜.
아, 그 컬투 치킨이라고 있잖아. 근데 그 컬투 치킨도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중국에서 이렇게 뭐 바이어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컬투 치킨에서 이렇게 밥을 먹게 됐고 컬투를 이렇게 만나게 됐대. 근데 이제 그 중국말로 이제 치킨이 炸鸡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중국 손님 이렇게 아, 컬투 자지, 아, 컬투 자지, 컬투 자지 최고 막 이러면서 막, 막 컬투 둘이 앞에 앉아 있는데 막 얘는 약간 1차원적인 개그 좋아해.
나?
똥. <laughs> 똥, 방구, 뭐 자지 뭐 이런 거. 이 1차원적인 거 있잖아. 애들이 웃을 만한 거. 아, 그런 개그 되게 좋아하더라고. 똥꼬 뭐 이런 거. 오태식이 해바라기 치킨도 있다고요?
응?
그럼 그건 뭐 어떻게 말해야 돼? 오태식이 해바라기 자지인가? <laughs> 아, 해바라기 자지. 와, 치킨 브랜드 중에 또 무슨 브랜드 있지? 튜닝 치킨 뭐 이런 거 있나? <laughs> 피자 나라 치킨 공주라고요? 그럼 피자 나라 자지 공주. 아.
호식이 두 마리 자지. 인생 자지. 아, 나 눈물 나요. 아, 나 좀 너무 웃겨.
인생 자지. 와. 씨.
아, 나 좀 눈물 나. 나, 너무 웃겨, 진짜로.
아. 처갓집
나 눈물 나요.
아, 처갓집. 처갓집 어떡하냐. 아, 씨.
아, 나 진짜 너무 웃기다.
아, 착한 치킨.
와.
야, 너 착한 자지 먹어봤어?
어? 너 착한 자지 먹었어? 아, 노랑 자지는.
아, 너무 웃겨. 아, 나 눈물 나 지금. 어우.
황금 올리브유 자지 먹어봤어?
아, 근데 처갓집 자지가 제일 웃겨.
아, 난 제일 웃긴 게 황금 올리브유. <laughs> 왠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아,
치킨 브라더스도 있어요. 아.
자지.
튀길 자에 닭지 맞아요. 예. 아, 요 영상 나가면 얘 시집 다 갔어.
자지에 미친 닭이네. 아, 나 방송 못하겠어. 너무 웃겨. 아, 배 아파.
치킨에 미치다. 치킨에 미치다. 자지에 미치다. 약간 좀 갈망하고 있나?
아, 나 진짜 이제 약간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 이 오빠가 나한테 유주야 치킨 먹자 이러면 짜증 날 것 같아.
<laughs>
진짜로. 아, 이러는 거 아니야? 유주야, 이제 치킨하고도 안 하고 유주야 자지 먹자 이럴 것 같아.
좋네. 야, 오늘은 오빠 자지 어때? <laughs> 야, 오빠다. 그렇지. 오빠다.
아, 나 치킨 좋아하는데. 나 엄청, 나 닭 엄청, 나 닭 엄청 좋아한다고 어제 얘기했었잖아.
자지 좋아해? <laughs>
나 치킨 매니아란 말이야.
아, 치킨 매니아? 매니아 좋은데? 매니아래.
아, 내 방에 이제 와가지고 채팅을 유주님 자지 드셨나요? 이러는 거 아니야? 이제 눈에 그냥 그 얘기만 들어.
유주님, 오늘은 자지 먹방 한번 가시죠. <laughs> 너 혼자 일닭 다 못하지?
응,
1인 1닭 하잖아 보통.
응.
너 왜 못해?
왜? <laughs> 뭐
아, 이거 드립 너무 셀 것 같아.
할라 했는데? 뭐 할라 했어? 딱 얘기해. 뭔데?
너 같은 자지 마니아는 1인 1자지 말고 1인 2자지 정도는 가야지.
어.
아씨. 아.
아, 자지 페스티벌 큰
아직도 얘 어떡하지?
아, 진짜 너무 웃기잖아.
여러분들 이제 얘 방송할 때 뭔가 얘가 텐션이 안 좋고 얘가 뭔가 삐져 있다. 그러면 자지 드립 치면 돼.
나.
<laughs>